안녕하세요. 말씀 전하는 교회 언니.
철부지 교회 동생.
교회 다니는 동네 언니입니다.
오늘은 에스더 오 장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묵상을 나누기 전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에스더 오 장을 읽으신 다음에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함께 에스더 오 장을 나눠볼까요?
이 절, 삼 절을 보는데 왕은 원래 저렇게 변덕이 심한 사람인가 싶었어. 에스더는 왕이 자기를 찾은 지 오래돼서 죽을 각오를 하고 나간 거였는데 왕은 에스더 얼굴 보자 <gasps> 사랑스럽다면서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하니까 어, 생각해보니까 앞에 보면 에스더의 용모가 엄청 뛰어나다 했으니 역시 예쁜 게 최고인가 싶기도 하고 약간 내가 에스더였으면 조금 허탈했었을 것 같기도 해. 근데 그러면서도 저런 왕이 내가 따라야 하는 리더라면 아, 난 뭔가 싫을 것 같다라고도 생각이 들었어.
드디어 삼 일간의 준비를 마치고 에스더가 왕을 찾아가. 이때 에스더의 마음이 어땠을지 궁금했어. 떨렸을까? 아니면은 하나님께 맡겨드렸기에 담대히 두려움 없이 나아갔을까? 뭐 어찌되었든 에스더는 왕의 앞에 나아갔고 그런 에스더의 모습을 보고 왕은 사랑스럽게 바라보았대. 그리고 금규를 내밀어서 에스더가 만질 수 있도록 했지. 에스더가 살아났어. 그뿐만이 아니라 왕은 에스더의 어떠한 부탁도 들어주겠다고 말을 해. 왕이 생명을 살려주었다고 해도 그 다음으로 유다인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구해야 될 텐데 대뜸 이 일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도 걱정이지 않았을까? 그런데 에스더가 이야기를 하기도 전에 왕은 에스더에게 어떠한 부탁도 들어주겠다고 먼저 말을 꺼내. 걱정했던 것보다 일이 너무 술술 풀려가는 것 같아. 에스더와 유다 민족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로 결단하고 기도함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문제를 술술 풀어나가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사장을 나눌 때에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작은 문제든 큰 문제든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에 나보다도 훨씬 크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풀어가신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었어.
팔 절을 읽으면서 에스더의 지혜에 대해 생각해봤어. 때를 기다리며 지혜롭게 행동하는 에스더의 모습이 상상됐더라고. 나 같으면 왕이 불렀을 때 옳다구나 하면서 막 얘기했을 것 같거든? 이미 삼 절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했잖아. 하만이 막 이러쿵 저러쿵 우리 민족을 이러쿵 저러쿵 막 하면서 말이야. 그런데 에스더는 딱 한 번에 얘기를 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는 것 같이 느껴졌어. 아마 이것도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지 않았을까 싶더라고.
나는 육 절에서 팔 절을 읽으면서 조금 의아했어. 왕이 에스더에게 어떠한 부탁이든 다 들어주겠다고 이야기했잖아. 그것도 두 번씩이나. 그런데 에스더는 바로 유다인을 살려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잔치에 초대를 해. 그것도 하만과 함께 와달라고 말이야. 무슨 생각일까 싶었어. 민족의 원수 같은 하만을 왕과 함께 잔치에 초대를 하다니. 안 그래도 교만에 취해 있는 하만이 또 얼마나 어깨뽕이 솟아오를 거야.
한편으로는 왕이 잔치를 좋아하니까 왕의 기분을 최고로 만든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부탁하려는 건가 싶기도 했어. 그리고 그 자리에 하만을 초대한 것은 하만의 기세가 하늘을 찌를 때에 꺾으려는 생각인가 싶기도 하고, 어, 무튼 이 에스더를 드라마로 만든다면 지금의 이 장면이 가장 긴장감 넘치는 장면이 아닐까 싶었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고 자신의 잘남에 마냥 취해 있는 하만과 그런 하만을 어떻게 꺾어버릴까 칼을 갈고 있는 에스더와 결론적으로 하만을 칠 수 있는 키를 쥐고 있는 왕, 이 셋이 모여서 함께 잔치를 하고 있는 거잖아. 어, 뭔가 그게 반전을 가져다 줄 장면이 아닐까 싶었어.
구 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서 하만한테 연민이 조금 생겼어. 왕한테 인정받고 왕비마저 자기를 콕 집어서 왕이랑 같이 잔치에 막 또 오라고 하니까 막 엄청 신나가지고 자랑했는데 사실 그 왕비가 자기가 없애고 싶어하는 모르드개와 같은 유다 사람이라니. 만약 나였으면 나중에 사실을 다 알았을 때 정말 창피하고 분했을 것 같아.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하만이 현재 가지게 된 것들에 대해서 나오잖아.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도 많고 왕이 다른 신하들보다 더 높여주고 왕후가 특별히 콕 찍어서 잔치에 왕이랑 같이 오라고 했고 말이야. 이렇게 읽기만 해도 그 나라에서 왕 다음에 하만이라고 해도 괜찮을 정도잖아. 그러면 다른 것들 역시 얼마나 누릴 게 많았겠어. 그런데 십삼 절에 딱 한 사람 모르드개 때문에 자신이 가진 모든 일에 만족하지 못했다고 나와. 가진 것에 정말 감사했다면 얼마나 세상 행복했을까? 그런데 그렇게 많이 가졌음에도 감사하지 못하는 삶은 불만족을 가져오는 것 같아. 감사하면 아주 작은 것에도 행복해지잖아? 얼마 전에 슬기로운 산골 생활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는데 거기서 별이 반짝반짝하는 하늘이 나오는 거야. 너무 예뻤어. 그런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 와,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나 보라고 저 많은 별들을 만드셨네 라는 생각 말이야. 너무 감사해서 갑자기 눈물이 왈칵 났어. 남편이 왜 울어? 갑자기? <laughs> 막 그러더라고. 근데 아마 똑같은 걸 보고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 때도 나도 있거든? 그런데 저 별이 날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면 그 별은 내게 되는 거야. 그로 인해 행복한 마음도 내게 되는 거고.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소소한 것들, 때론 큰 것들이 얼마나 많아. 그런데 하만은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
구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역시나 하만의 교만이 막 뿜뿜해. 집에 오자마자 자기 자랑하기 바빠. 근데 좀 안쓰러웠던 게 진짜 거의 왕 다음으로 높임을 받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어느 것 하나 부족한 게 없어 보이는 하만인데 왜 단 한 사람, 모르드개에게 인정받지 못함을 못마땅해 하는 걸까? 솔직히 다 가진 사람이 모르드개가 뭐라고 저렇게 눈의 가시처럼 여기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 교만에 취해서 만족함을 모르는 하만이 한편으로는 너무 불쌍했어. 결국 하만은 유다인을 진멸할 날을 기다리지 못하고 당장 내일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한 나무 막대를 만들어. 모르드개의 생명이 더 위험해진 거야. 그런데 뒷이야기를 알고 있는 나로선 나무 막대를 만든 하만이 더 불쌍하게 느껴지더라고.
그럼 에스더 오 장을 통해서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 나는 에스더 오 장을 읽으면서 내가 처한 상황을 제삼자의 시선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 하만의 상황을 내가 봤을 땐 훤히 보이는데 정작 하만은 모르잖아. 나도 내 상황 속에 있을 땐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 결국 내 삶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흘러가니까 지나간 후에 이런 뜻이셨겠구나 알게 되는 것도 있지만 그때 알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 다들 해봤을 것 같아. 근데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길 바라실 테니까 그러기 위해서 노력해야겠다는 생각도 했어.
나는 에스더 오 장을 읽으면서 세상을 조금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싶어졌어. 세상에 너무 많은 좋지 않은 일들이 있고 나에게도 나쁜 일들이 생기기도 해. 그런데 그럼에도 아주 작은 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기쁘게 살아가고 싶다고 생각했어. 하나님이 지으신 꽃도 구름도 바람도 그늘도 보면서 말이야. 내가 종종 하늘을 보다가 하트 모양 구름을 보면은 하나님이 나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나? 라고 생각하거든? 그럼 또 되게 감사하고 기뻐지더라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찾아서 더 감사해야겠다고 생각했어.
음, 나는 에스더 오 장을 읽으면서는 흥미진진했던 것 같아. 물론 에스더를 어, 읽어본 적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전이 시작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 이런 하나님의 반전은 성경 속에서만 이뤄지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 하나님은 나의 삶 속에서도 늘 반전을 일으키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눈에 띄는 큰 반전, 막 극적인 반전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 삶 속에서 작고 큰 반전들을 일으키고 계실 거야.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렸던 것처럼 나 또한 크고 작은 그 어떤 것이든 모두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반전을 기대하고 또 신뢰하는 내가 되기를 기도하게 되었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에스더 오 장을 읽고 느낀 점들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에스더 육 장 나눔입니다. 어, 우리가 미리 말씀을 읽고 또 생각하면서 다음 영상을 시청하실 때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안녕.
모두
안녕.